동해항을 모항으로 하는 여객 화물선이 재작년 운항을 중단하면서 동해안 국제항로 운항이 모두 중단된 상태인데요. 최근 한 선사가 동해항의 취항을 다시 추진하고 있어 국제항로가 재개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.
동해안 국제여객터미널이 텅 비어 있습니다. 동해항을 모항으로 일본과 러시아를 정기 운항하던 DBS크루즈 훼리가 일본 불매운동 등으로 재작년 11월 휴항했다가 아예 철수했기 때문입니다. 국제여객선 운항이 중단되면서 북방항로를 오가는 뱃길도 끊긴 상태입니다. 그런데 최근 한 선사가 동해항 취항을 다시 추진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DBS크루즈 훼리의 여객 화물선을 인수해 경상북도 포항을 모항으로 일본과 러시아를 오가던 선사로 지난달 해양수산부에 운항 면허를 신청했습니다. 일주일에 두 번 러시아 블라디보스톡과 일본 마이주르를 오갈 계획입니다. 코로나 상황이 안정될 때까지 여객보다는 물류 수송 중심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.
면허를 발급을 해주면은 그 이후에는 관련 CIQ 기관이라든가 해양수산청이라든가 이런 데서 일단 업무 협약 준비 절차를 필요하고요.
속초항에는 북방항로 재개를 위해 재작년 한 선사가 면허를 취득했지만 코로나 때문에 발이 묶인 상태입니다. 올해 9월 취항할 계획이지만 여객 수송은 장담할 수 없고 물류 수송 중심으로 국제항로를 운영할 전망입니다.
여객은 지금 안 되지만 물동량은 지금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객 중심으로 해서 빠른 시일 내에 운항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하겠습니다.
코로나 여파로 여객 수송은 당분간 장담하기 어렵지만 그동안 끊겼던 강원도발 국제항로가 속속 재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.